솜브라 감일업.
<laughs>
너무 안 했다 솜브라를.
둠피스트.
동규가 솜브라 더 잘하던데 나오고.
뒤에 둠피 소리 나는데.
헐.
아, 둠피 있다.
맞네.
여기 어떻게 올라와?
형이
아, 여기 있냐 왜 미친놈이. 이 새끼 싹 보였다.
여기 동규
나 이거 못
둠피.
아,
살리나?
아, 많아.
해킹, 둠피 해킹. 둠피 지하에. 둠피 피카.
같이 와줘야 돼 이거. 2층 2층 바로 뛰자. 뛰어봐. 체력 있으면 뛰어.
야, 이거 그냥 밀어요.
지금 가요. 저 좋아 달아드릴게요.
손 뽑고 있음.
야, 뒤에 겐지.
겐지 개피, 겐지 필.
아직 있어요?
아비.
자리야 부조화.
겐지 피 찼다.
위로 정면에 있다.
피 오는 거 말해줘.
오케이.
윈선 안 보여요?
네.
아, 둠피 빠졌어. 위도 나왔다. 라인 해킹, 라인 해킹이야 얘들아.
라인 한 번만.
뒤에 겐지 사운드 들리는데? 우리 위도 죽겠다.
겐지 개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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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라인 원, 라인.
오케이.
자리야 너무 세.
자리야, 자리야 해킹. 겐지 원.
저에너지 저거.
아나필.
원.
다 잘랐어요. 3명 잘랐어요.
나이스.
겐지 컷.
나이스.
아,
자리야도 개피인데.
여기 자리야만.
자리야 킬. 나이스. 라인 왼쪽에.
오케이.
좋아 달아드릴게요.
메시 반. 케어 받았어요.
오른쪽.
우측에 트레 있다. 이거 넘어온다. 넘어왔어. 이거.
라인 해킹.
얘 역행 없지 않나?
뒤에 트레.
트랩 부조화.
역행. 나이스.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이거 동규야, 이거 자폭 한번 갈까?
가시죠.
어.
라인 부조화.
고고고고고고고.
해킹 한번 해주세요. EMP 쓰세요.
고고고고.
EMP.
못하겠다 이제 위도.
잠깐만. 얘 먼저. 얘 먼저.
던져줘. EMP.
아, 얘
나이스
나이스.
먼저 한다니까 그거.
MP.
아. 엥?
형님 좀만
자리 앞에.
손님
기다려주지.
얘네 힐러 없는데?
주세요.
얘네 힐러 없어요. 얘네 힐러 없음.
예, 라인, 라인.
라인 컷 라인 부조화. 여기 자리야. 방 안에 왼쪽에 자리야 있어요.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개피.
윈선 힐 좀, 윈선 힐 좀.
왼쪽에 누구 있어? 소리 들렸다. 트레. 트레. 트레 원.
트랩 부조화.
트레 역행. 아이.
살려주면 레전드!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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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오른쪽에 하나 뒤에.
라인 다운 좀. 라인 궁 있, 라인 궁 있어요.
라인 부조화.
아우.
뺐다가 뺐다가 뺐다가.
라인 컷. 할만해요?
아, 총 쏜다. 어딜 까불해.
아나 피.
아, 죽었다. 확정서야 메르시.
빠질까요? 빠질게요.
맞아야 될 것 같아.
빠져야 돼, 빠져야 돼.
트레이서 오른쪽에 돌아.
2층? 2층, 위에 2층 먹자. 오른쪽.
내 2층 아니야.
1층으로 빠졌어요.
이쪽에서 뛰자.
네.
위도 위치 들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올라왔.
겐지, 겐지, 겐지.
오케이. 또.
메르시, 메르시 이거 빠졌어, shift.
라인 해킹, 라인 해킹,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해킹인데.
메르시요.
라인 원. 메르시 원.
아, 나 1인궁으로 먹어, 얘.
메르시칼.
아나컷이에요, 아나컷.
얘 트레이서.
자리야 원, 자리야 원.
트레이서.
아나컷.
자리야 원. 겐지 해킹, 겐지 궁 있다. 겐지 컷.
아니, 야타한테 1인궁으로 막네? 아까부터. 그냥 에임으로도 잡을 수 있는 건데, 충분히.
위도 나왔어요.
이거 갑옷 채워야 되는데. 이거 눕힌다, 100% 이거 궁이다.
둘 컷, 둘 컷.
나이스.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나이스.
아, 나이스.
라인필, 라인필.
아나 원, 아나 원. 자리야 원.
화물 미세요. 자, 못 게요.
아, 야.
2층에 위도우.
네.
위도우 뚝 한 대, 뚝 한 대.
까비.
빠졌다.
라인 부좋아.
네.
겐지 뒤로 돈다. 겐지 궁 있어.
아이고. 위도 2층에 프리 딜.
위도 위치.
라인부터.
라인 부좋아.
EMP, EMP. 형님 EMP. 형님 EMP. 형님 EMP.
위로 보는 중.
겐지부터 봐봐, 만두야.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오케이, 겐지부터 볼게요.
EMP 해줘, EMP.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EMP 붙여줘, EMP 붙여줘.
나이스.
나이스.
위도 정면.
겐지 개피에요, 겐지.
이게, 얘 개피.
나이스.
끝난 거 같은데.
나이스.
형님 EMP nice. 만두 자리 할래?
아, 이번엔 라자 갈까요?
라인 할래?
뭐, 저 둘 다 좋아요.
좋은 거 해, 좋은 거. 나도 상관없어.
형이 라인보단 자리야 하시죠?
아니, 난 다 해. 대노.
그래요?
오리사만 빼고 다 해.
오케이. 제가 라인 살짝 트롤 기질이 있어갖고. <laughs> 제가 들면은 살짝 민폐라.
맥 있는 거 같은데.
얘네 윈스턴, 위도우, 아나, 젠야타.
왜 안 나오냐? 얘네?
다스야.
나 이제 나왔다.
나왔구나. 왼쪽에 윈스턴 있어요.
어우, 야, 젠야타 케어 빡시다.
아, 아깝다.
위도우 위에.
이 필인데?
코나 물린다, 코나. 까비, 까비.
아나가 맨
우리 내려왔어요.
이거 지금 앞에서부터 홀딩할게.
2층에 위도우, 코나.
저 필. 와, 미안. 이거 머리 묻겠다.
윈스턴. 빼야 돼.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정면 볼게 그냥. 와, 쟤네 빡시다. 뒤에서 암살 못하겠다.
얘 3탱이야.
3층이야.
위도 컷.
나이스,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우리 주방 없어요, 형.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해킹이야.
나이스. 나이스. 윈슨 자를 수 있어. 나이스.
야타 하나 맨 뒤에. 화물 못 보는데 근데. 자리야 개피. 자리야 one.
위도 어디 있지?
나이스, 짤.
아, 우리 죽었어요, 아나.
위도 컷.
오케이, 오케이. 아나 올 때까지 조금 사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뺐어요, 뺐어요.
heal pack 해킹 해놨어. 여기 먹어. 작은 방에.
2층 갈게요, 2층.
뛰자.
2층에 윈스턴 짝.
윈스턴 반피.
나이스.
나이스.
야, 승내.
코나 이번 판 잘하는데?
형 2층에
지금 위도우 여기.
이거 바로 내려갈게, 이거.
위도 어디?
오케이.
홀딩.
탱커 1층으로 왔어요.
위도우 훅 왼쪽. 여기 훅.
2층에 윈스턴.
내려와요, 다리까지.
MD가 나 쟤네 힐러 쪽에 쓸게.
네.
이거 왼쪽 위에, 왼쪽 위에.
형 너무 뒤면 호응이 안 돼요, 근데.
오케이.
아, 간다 EMP. 젠야타.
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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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자리야 부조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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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하나 공 있다.
뒤에 원숭이.
자리야.
오케이, 원숭이 복수.
어디 원숭이 따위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쟤네 싸운다. 위도우 뺐어.
아, 오케이.
아, 안 빼네.
아, 이게 머리를 안
계속하네.
또.
맞는다고?
고집쟁이.
자라필, 자라필.
선.
케어받아.
왼쪽이, 왼쪽이.
뛰었어.
할 수 있어. 위도 2층.
위도우 2층. 야, 성일이 브리핑 잘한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갔네.
야, 윈선 해킹, 윈선 해킹 공게이지 채워.
Nice!
공 셔틀, 공 셔틀.
Nice, nice. 나갔네.
나갔다. 다시 왔어, 다시 왔어.
아, 다시 왔네.
위도우 공, 위도우 공.
오케이.
사려야지.
이도 공 없어지는 거 말해줄게.
위도 빠졌어, 위도 빠졌어.
보이지 마지.
위도 빠지고 시메트라.
빠졌는데? 없다. 어. 심해.
심해 꺼냈다. 이거 자리야 따자.
얘네 게임 안 하는데?
자리야 해킹.
자리야 개피다. 나이스. 얘네 안 하네.
얘네 채팅한다고 안 해.
2층에 심해. 2층에 심해하고 라인 나왔다.
라인 먹고 다구리 한번 할까요?
라인.
1.
나도 초월 써야지.
어우야. 나이스. 예. 해킹. 디바펑. 위도우 필. 위도우 컷. 아, 위도우란다. 괜찮. 송 하나 필. 하나 컷.
나이스.
프라 힐 한 번만요. 아니.
알끔.
아, 성일이
영대시.
아, 역시 특급 탱커가 필요하셨군요, 여러분.
어.